안녕하십니까. 우유사랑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김병철입니다. 집유장에서 수유 작업을 종료한 집유 차량들은 탱크 내부, 집유 호스, 유량계 등을 반드시 세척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을 보시면 이 차량은 지금 씨아이피 세척장에 도착을 해서 지금 보시다시피 탱크 내부를 세척하는 것이 아니고 내부 세척기를 가지고 외부에 물만 이렇게 뿌리고, 그리고 이제 그 작업을 종료했다고 해서 또 다른 농가에 탱크도 내부도 세척하지 않은 탱크를 가지고 원유를 운반하러 갔고요. 이러한 부산우유의 불법 행위를 제가 경남도청 경찰에 이렇게 신고를 했는데, 오히려 부산우유가 신고자를, 신고자인 저를 고발을 했고, 이 고발받은 고소를 한, 어, 고소를 받은 경찰이 검찰에 어저께 송치를 했어요. 송치를 해서, 예, 날라왔는데, 이렇게 신고자를 부산우유가 엉터리 허위 내용으로 고발도 합니다. 이렇게 비위생적인 우유를 운반, 운반하는 부산우유가 처벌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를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